안녕하세요. 지광모선생입니다. 26학년도 수능 영어 34번 빈칸 추론 오답률 2위를 기록했던 문항입니다. 해설 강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빈칸 추론을 해결하는 가장 기본적인 그 전략이라 그러면은 재진술이라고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. 예. 이 재진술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제가 이제 내 안에 내가 있다. 예, 여러 가지가 내가 나하고 똑같은 게 너무 많이 있죠, 사실은. 예, 다른 모습인 것 같은데 결국 나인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표현을 좀 해놨고요. 모든 지문에는 빈칸 문장과 같은 문장, 근거 문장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같은 말을 결국에는 반복하는 겁니다. 그래서 같은 말을 다르게 또 표현하는 거고. 지광모는 좋은 사람이다를 괜찮은 사람이다로 바꿀 수도 있고 나쁜 사람이 아니다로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 출제한 그 34번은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. 나쁜 사람이 아니다. 자, 문제 보겠습니다. 빈칸이 있는 문장에 보니까 such laws가 나옵니다. 그죠? 굉장히 중요한 단서입니다. 그러면은 이 such laws가 가리키는 게 앞문장이 나와야 되겠죠. 앞문장이 그래서 the law 이렇게 지금 등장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두 문장을 이해하면은 해결할 수 있다. 이렇게 보면 되겠죠. 칸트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중간에 however나 on the contrary와 같은 연결사들도 나옵니다. 그리고 홉스도 나오고요. 칸트 견해가 결국은 홉스 견해에 가까워진다. 이런 이야기겠죠. 자, 그러면은 두 문장만 가지고 풀어본다 그러면은 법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합리적인 존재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원리의 구현이다. 이런 말입니다. 쉽게 이야기하면은 법은 개인의 자유를 보장한다. 이런 이야기인 겁니다. 그런데 그러한 법이 막는다면은 결국에는 뭐가 된다? 그러한 법은 자유를 제한하는 게 아닌 것이다. 지금 요 이야기가 나와야 되겠죠. 그죠? 자유를 제한하는 겁니다. 법이라고 하는 것은. 아니, 그 자유를 보장해 주는 겁니다. 그런데 그런 법이 자유를 제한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뭐다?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아닌 것이다. 지금 이런 논리가 돼야 되는 것이죠. 결국에는 이제 정답의 근거 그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은 자유를 보장하는 것, 그죠? 이거는 한 바퀴 돌리면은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아닌 것, 이렇게 되는 것이죠.
그래서 자유를 제한하는 것으로 이해되는 것이 cannot 아니다. 그러니까 빈칸 앞에 이 마이너스가 등장했다라고 하는 순간 우리가 긴장을 하고 보셔야 돼요. 그래서 대원리, 그죠? 예, 대원리. 법은 자유를 보장하는 것이다. 여기에서 반대 반대를 치면은 자유를 제한하는 게 아닌 것이다. 왜? 합리적인 존재라 그러면은 어떤 그 합리적으로 선택을 하고 합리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찾아서 행동을 할 거라는 것이죠. 그런데 만약에 그러한 법이 자유롭게 선택하지 못할 뭔가를 금지한다? 그러면 그거는 자유를 제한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. 합리적 이성이라면은 그러한 것들을 선택하지 않을 테니까. 좀 이러한 이야기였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